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잠언 14장 30절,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요즘 현대인들에게 심인성 질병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 증상은 질병의 원인이 기질적인 것이 아니고 정신적 혹은 심리적 요인에 의한 현상을 말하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없이 몸이 힘들 때 병원에 가보면은 아무 진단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일종의 심인성 질환인데 상당히 종류가 많다고 합니다. 병리적 이유 없이 신체 기능에 이상이 오는 거죠. 특별히 부정적인 사고 습관이나 감정 습관, 예민도가 증가되고 스트레스 등 외부 자극에 더욱 취약하게 되어 긴장이 과하게 되면은 불안감을 촉발시키게 되고 우리 마음에 여러 가지 우리 육체에 질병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심인성 질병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오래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지요. 잠언 말씀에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마음의 갈등이 없고 마음이 평안할 때 자연히 육신의 건강이 온다는 거죠. 근데 시기는 뼈의 썩음이다. 시기는 어떤 잘못된 인격, 잘못된 인격에서 만들어내는 열매들이죠. 성숙하지 못한 인격에서 만들어내는 좋지 못한 열매들이죠. 감정 조절이 안 되고 말씀의 지배를 당하지 못하는 욕심과 또 과욕이 가져오는 그 시기 질투가 바로 뼈를 썩게 하는, 여러분 뼈를 썩게 한다는 것은 상당히 신체적으로 장애가 오는 것이죠. 뼈가 썩을 정도면 엄청난 신체적 장애가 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마음의 부조화는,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면은 마음과 정신과 육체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의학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과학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증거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요즘 건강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쏟고 있지만은 인간의 육체만으로 건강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므로 우리가 마음 상태를, 마음 관리를 무시하면은 결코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몹시 괴로운 일이 있으면 곧 위장의 상태가 나빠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저도 예수 믿기 전에는 위장장애로 상당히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게다가 술, 담배를 했기 때문에 술, 담배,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알 수 없는 마음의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연동이 되어서 저의 위는 성할 날이 없었습니다. 새벽 두세 시면 떼굴떼굴 뒹굴 정도로 위산이 과해져서 엄청난 통증을 가져왔습니다. 약을 먹어도 잘 낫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미국에 오고 미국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지 2년이 지날 무렵에 제가 약을 더 이상 먹지 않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저도 몰랐어요. 알고 봤더니 위장약을 먹지 않은 지가 꽤 오래된 거예요. 위장병이 온전히 나아버린 것입니다. 생각해보니 염려 근심이 많았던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 신비한 마음의 평안이 깃들었습니다. 알 수 없는 마음의 안도, 내일에 대한 어떤 두려움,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나니 자연히 육신의 건강이 찾아온 것입니다. 잠언 14장 30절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마음의 화평은, 마음의 안정은 육신의 생명이나 육신의 건강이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제가 예수 만난 지가 지금 1989년이니까 99, 2009, 2019 약 30년이 넘었잖아요. 지금까지 위가 괜찮습니다. 너무 조심 안 해서 튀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다든지 이럴 때 다음날 약간 더부룩한 증세가 있고 할 정도지 상당히 위가 좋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심인성 질병으로 우리 몸 어디엔가 불편함을 호소하는 현대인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육체가 마음의 상태에 의해서 크게 지배되고 있다는 증거이죠. 혈기를 잘 내는 사람들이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나빠진다고 그러죠. 우리가 마음을 편하게 갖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생활에 아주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마음의 화평이 찾아오는 것입니까? 여러분, 사람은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 빛이시고 죄는 어둠이잖아요. 자연히 어둠이 빛으로 나가기를 싫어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불신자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빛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원래 어둠인데 빛으로 나아가는 것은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은혜가 임하면은 어둠에 사로잡혀있던 우리가 빛으로 나아가는데, 빛으로 나아가니 자연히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어두운 마음이 그 빛에 의해서 밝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우리 역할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빛이 비치니까 우리의 어두운 마음이 밝아지는 거예요. 마치 새벽에 동이 터오듯이. 그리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수록 더 광명한 빛을 받게 돼서 사람 얼굴이 맑아지고 마음이 맑아지고 마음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평강이 갈수록 더해지는 것입니다. 이 샬롬의 은혜가, 이 평강의 은혜가 가장 큰 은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설교 전에 샬롬의 인사말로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 샬롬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예수 믿기 전에 이 샬롬이 없었어요. 염려, 근심, 불안, 알 수 없는 불안함, 염려, 늘 그 어둠에 짓눌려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 빛에 가까이 가니 자연히 내 마음이 빛이 임하고 어둠이 물러가 버렸죠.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종교는 무엇인가? 인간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어떤 인간 수양, 마음 수련으로 그 죄를 이겨보겠다고 하는 것이 모든 종교의 특징들이에요. 그것을 한마디로 헛수고하는 거죠. 죄는 인간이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마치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50kg 짐을 들라는 것 같아요. 어린아이가 어떻게 일어서지도 못하는 어린아이가 어떻게 50kg이나 되는 짐을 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죄는 50kg보다 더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 치울 수가 없어요. 마음의 이 짐을 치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사람들이 심인성 질병에 시달리고 온갖 스트레스에 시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인간의 연약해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구나라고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인데 왜 인간이 되어 오셔야 했나? 하나님이 왜 인간이 되셔야만 했나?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피 흘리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피를 흘리지 못해요. 하나님은 죽지 않으시는 분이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속 존재하시는 영적인 존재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이 피를 흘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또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면서 전지전능 못하실 게 없는 분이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실 수 있는 능력도 가지신 분이에요. 인간의 몸으로 오실 수도 있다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여러분, 마구간에서 어린아이로 태어나서 예수님이 33세쯤에 십자가에서 우리 죄 문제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여러분, 죄값은 피를 흘려 죽어야 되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죄값을 지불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값을, 죽음을, 피 흘림을 대신 십자가에서 내어주심으로 죄의 그 무거운 짐이 우리 가슴에서 굴러떨어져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해방이 오고 마음에 평안이 온 거예요. 죄의 바위돌이 십자가로 굴러떨어져 나가버렸어요. 영원히. 아멘. 그것을 깨닫는 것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죠. 그럴 때 우리 마음에 무거운 죄의 무거운 바위돌이 굴러떨어져 나가니까 마음이 평안이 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과 화목되었다. 하나님과 관계가 풀어졌다. 화평케 되었다. 그러니 이런 마음의 무거운 짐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있기 때문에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은 우리 마음에 엄청난 바위 덩어리 같은 무거운 짐이 굴러 떨어져 나가버린다니까요. 그게 구원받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평안이 오죠. 그것을 신비한 평안이라고 그래요. 신비한 안정감, 신비한 말할 수 없는 평화로움, 고요함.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의사가 조제해서 주는 처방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나라의 선물, 마음의 평화죠. 어떻게 하면요? 예수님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죄의 짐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믿은 순간에 내 마음에 바위 같은 죄의 돌덩어리가 그냥 굴러 떨어져 나버린다니까요. 그러니 마음이 가볍고 새털처럼 가볍고 그때부터 신기하리만큼 마음에 평안이 오고 염려 근심이 안 오고, 물론 살다 보면은 경제적인 문제, 어떤 가정의 자녀 문제, 어떤 부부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을 잠시 잠깐 염려를 할 수가 있죠. 갈등 때문에. 그러나 그것이 오래 가지가 않아요. 빨리 해결해 버리는 거죠. 어떤 갈등이나 마음의 평화가 깨어졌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해답이 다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은 예수를 잘 믿다가도 부부간에 말다툼을 할 수 있고 갈등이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부부간의 말다툼이나 갈등의 원인은 내가 양보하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여러분, 남편들이 아내한테 져주면 되잖아요. 시시비비를 가리지 말란 말이죠. 좀 남편이면은, 저도 이런 말하는 게 부끄러운데 그렇게 살아보니 너무 편하더란 말입니다. 좀 남편이면은 조금 더 마음을 크게 가지고 아내한테 져주면 되잖아요. 시시비비를 가리지 말고 설령 아내가 틀려도 내가 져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승리자의 여유 아닙니까? 상대방이 틀렸는데도 내가 틀린 것 같다라고 그 말한 여유 때문에 얼마나 많은 평안이 옵니까? 그리고 상대방이 나중에 압니다. 아, 내가 틀렸는데도 우리 남편이 저렇게 양보하는구나라고 알면서 부부 관계는 더 좋아지는 거죠. 여러분, 져준다고 지는 게 아니에요. 져주는 게 정말 이기는 겁니다. 이거를 알면은 마음의 평화를 뺏기지 않죠. 여러분, 부부 갈등, 친구 간의 갈등 이기려고 그러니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다 보니 자꾸 갈등이 생기죠. 좀 져주면 어때요? 예, 정말 중요한 문제가 아니고는 져주시는 게 좋다 이 말이죠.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이겨냅니까? <laughs> 부모가 자식 이겨냅니까? 그 철부지들을 다 알면서도 져주고 양보해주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좀 철들면 너희가 알리라 라고 기다려주는 거죠. 이것이 여러분 부모 마음 아닙니까?
부부관계도 특별히 남편이 좀 더 큰 마음을 가지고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라고 했으니까, 또 날 위해 저렇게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져줘야 할 나이 아닙니까? 이제 50 넘은 분들은 이제 아내한테 무조건 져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 부부 갈등 거의 없어요. 부모 자녀 간의 갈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대 간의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때는 안 그랬어 이렇게 하지 말고, 요즘 젊은이 사고방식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우리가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훌륭하지 않아요? 그걸 인정해주고, 그래 너희들이 우리보다 낫다라고 인정해주는 거예요. 네, 다 양보하는 마음이죠. 여러분, 양보는 실패자의 마음이 아닙니다. 승리자의 마음입니다. 예수가 내 마음에 들어온 자의 마음이에요. 예수가 나를 점령하고 있는 자의 마음이에요. 예수가 나를 점령하지 않고 내가 나를 점령하고 있으면 지는 것을 못 견뎌해요. 양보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운전을 해봐도 알잖아요. 뭐 조금 일찍 가려고 양보 없이 쌩쌩 지나갈 때 막 간담이 서늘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운전 함부로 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나가보면은 저 5분 빨리 가려고 그냥 잘못하면 목숨 잃을 수도 있는데 얼마나 불안합니까? 양보 없는. 여러분, 안전운전에 정말 중요한 게 뭐죠? 양보라고 되어 있죠. 영어로 yield. 양보하라는 거죠. 내가 조금만 양보하면 교통사고 안 난다는 거예요. 물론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와서 막 뒤에 와서 들이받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은 대부분이 양보하지 않으려다가 사고가 많이 난다는 거죠. 자, 이것이 여러분 우리 정신건강에 너무 좋다는 거죠. 예수님이 내 마음이 주인 되고 있을 때, 마음의 여유가 있고 마음의 평강이 있을 때 양보한다는 거예요. 이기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다 보면은 이기려고 안 했는데 하나님 누구 손을 들어주시나? 결국 양보한 자의 손을 들어주고 양보한 자에게 복을 더 준다는 거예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낫다 그랬죠. 양보를 주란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승리의 손을 들어주고 축복의 손을 들어주고 감사의 손을 들어주고 평강의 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작은 모임이나 가족 안에서 따지지 마세요. 알고도 져주고 좀 힘들어도 받아주고 사랑으로 하지 않는 것이 다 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십계명을 범하는 것이 죄가 아니고 성숙한 사람들에게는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 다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양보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좀 품어주지 못하는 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좀 너그럽게 받아두지 못하는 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들 많이 한다면서, 말씀들 많이 본다면서, 은혜를 그렇게 많이 받는다면서 살아가는 모습, 양보를 안 해요. 너그럽지 못해요. 품어주지를 못해요. 자기 고집을 계속 말해요. 져주지 않아요.
양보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본질을 잃어버린 신앙인의 모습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질로 돌아가십시다. 하나님 마음을 알아가는 이 큰 구원의 선물, 구원 말고도 그밖 주시는 그 여러 가지 베네핏, 얼마나 얼마나 우리는 주님부터 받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이 귀한 은혜를 받은 자답게 너그럽게 양보하고 져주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